첫째 저 일찍부터 나와있네. 오늘 햇빛이 좋아서. 뭐해? <laughs> 이제 봤어. 어야, 첫째. 어구, 햇빛 좋아서 놀고 있었어. 어? 아이고, 이쁘네. 달려왔어요. 막동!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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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해. 어야, 만지라고. 우리 첫째 만지라고. 빨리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언니야 서면 딱 안고 가면은 걸어가고, 언니야 서면은 딱 안고, 언니야 걸으면 같이 걷고. 어휴, 막둥이 아는 척 안 해줬다고. 언니야 섰는데. 어휴, 우리 첫째. 가자. 언니야 가면 요래 가고, 언니야 서면은 아이고 <laughs> 아이고 막둥이. 요래 언니야 딱 가면은 걸어가고. <laughs> 아이고, 그림자 이뻐. 언니야 설 건데. <laughs> 기다려줬어? 어이야. 언니야 기다려줬어요. 발 앞으로 오면 안 돼요. 보자. 아이고, 밥 다 먹었네. 물은 안 얼었고. 보자. 안쪽에도 사료 많이 먹었네. 야옹! 야옹!
예쁜이가 이제 일찍 애기 데리고 어디 가는 것 같은데. 사냥 갈키나? 야옹! 둘째는? 야옹! 어, 거기서 소리 들리네. 야옹! 둘째! 아, 여기서 소리 들렸나? <laughs> 어야, 우리 막둥이 아는 척 안 해줬다고 계속 울었어. 어, 그 둘째도 잘 자고 왔어. 우리 똥양. 어이구, 이제 뚱땡이라고 안 부를게, 우리 똥양. 어이야, 어이야. 밥 먹자. 얘 어디서 놀다 왔나? 먼지가 이거? 가자. 밥 먹자. 배고프다. 네, 밥 빨리 줄게요. 오, 우리 첫째. 오늘도 눈곱 띄장. 우리 첫째. 어이, 어이야, 님도 만져줄게. 이 펄펄펄 먼지가 이래 나나. 어이야. 어이구, 알았다. 우리 첫째도 만져주고 우리 막둥이도 만져줄게요. 빨리 밥 먹자. 둘째 다 먹었어. 아유, 발 시렵지? 음, 우리 둘째. 밥 너무 조금 먹어. 나중에 또 먹어. 알았지? 아우, 발 시려, 아우, 발 시려. <laughs> 햇빛 있는데 가. 어제는 사료를 많이 놔뒀는데. 이거 잘 먹네. 니 혼자 돌아봐. 그렇지. 조금만 더 편하게 돌아. 이렇게. 응. 아, 언니야 맨날 빨래해야 돼. 니 때문에. 어제 잘 잤어? 첫째. 이쁜이는 들어갔네. 아가야 들어갔나?
진짜 한심해. 멍멍! 아고 신나. 일로 와봐. 괜찮아. 안 물어? 일로 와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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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 물어, 안 물어. 착해. 안 돼. 예쁜이 안 돼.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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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표시가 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아이고, 예쁜이가 쫓아냈어요. <laughs> 아이, 웃겨. <laughs> 이놈의 첫째는 그냥 무릎에 앉아가 구경이나 하고, 둘째는 도망 벌써 갔다 오고, 예쁜이가 싸워주고, 이놈의 첫째는 그냥 무릎에서 그냥 구경이나 하고, 어, 둘째는 도망가고, 막둥이도 집으로 도망가고, 멍멍이 가고 나오니까 제일 먼저 나와보고. <laughs> 저 아주 웃기노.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 아이고 첫째야, 멍멍이가 오든지 말든지 참. <laughs> 아, 지금 새끼 냐옹이 밥 먹는 영상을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안 찍었나 봐요. 아, 맨 끝에 잠깐 이제 종료한다고 눌렀는 게 그게 녹화돼 붙네. 아, 아, 이뻐 이뻐. 근데 아직 자세히는 못 봤는데 여기 뭐 줄무늬 요렇게 진하게 딱 돼 있고 이뻐 이뻐. 어, 데리고 나오나? 아, 지금 나올 것 같아 갖고 지금 계속 지금 버티고 버티는데 엉덩이 아파 죽겠네. <laughs> 아, 야는 계속 무릎에 앉아 있고. 아, 진짜. 일단 딱 십 분만 더 기다려보고 안 나오면 가는 걸로. 너무 오래 있었어. 아이고 그래. 배고픈데 장사가 있나. 먹어라. 아이고 씨.
우리 둘째. 지 혼자 따로 햇빛 있는데 놀다가 이렇게 슬쩍 와서 만져달라고. 둘째. 어야, 대답했어. 괜찮아? 둘째. 둘째, 대답해야지. 어구, 대답했어. 어구, 이쁘네, 우리 둘째. <laughs> 밥 먹고 왔어? 야! 야, 이뻐! 너 왜 그래 또? 가만히 있는 첫째한테 왜 그러노? 어이가 없네, 저거 진짜. 아, 첫째 일로 와. 일로 와, 첫째. 첫째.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첫째야. 일로 와, 일로 와. 첫째. 이쁜이가 때리면 니도 때리. 맞지 말고. 일로 와. 음, 이 깡패 같은 게. 에휴, 씨. 깡패 같은 게 그냥. 됐어. 몇 번에 쫓아보냈어. 아이고, 둘째 꼬리. 야, 누구 꼬리? 야, 누구 꼬리? 야, 둘째 꼬리. <laughs> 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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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굴까? <laughs> 응? 이쁜이 어이가 없네, 진짜. 여기서 하는데 발 때리면 어떡하네, 빙구야. 에이, 깡패야. 왜 자꾸 애를 때려?